얼굴 그늘이죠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이야, 지금 감탄사가 나옵니다. 여기 왕벚꽃나무 나무농원 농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 꽃이, 왕벚꽃나무 꽃이 너무너무 예쁩니다. 무슨 팝콘을 이렇게 튀겨 놓은 것 같은데요. 이 왕벚꽃나무는 만 3년 됐습니다. 3년 됐는데 지금 5점 이상 되는 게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정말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, 이 왕벚꽃나무가 자라는 게 아니라 돈이 자라고 있습니다. 돈이. 고수익. 예, 왕벚꽃나무는 가로수, 조경수, 이런 걸로 지금 널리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? 작년 여름에 왕벚꽃나무가 아주 비가 장마가 많이 와서 고사가 됐습니다. 올 봄에 왕벚꽃나무가 전혀 없었습니다. 가격도 비싸고 나무도 안 좋고, 그래서 아마 내년 봄, 올 가을에 미리 예약을 저희가 받습니다. 나무농원에서는 이 왕벚꽃나무를 지금 특집 방송으로 1탄, 2탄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방송을 할 터인데, 지금 주문 받는 거는 올 가을 식재, 내년 봄 식재를 위해서 미리 이렇게 저희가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10,000원짜리가, 묘목 10,000원짜리가 뭐 1m 50밖에 안 됐어요. 그것도 없었습니다. 10,000원짜리가. 그런데 저희 지금 제2탄에서 이 고수익 되는 이 왕벚꽃 나무를 여러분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왕벚꽃 나무가 왜 좋은지, 왜 고수익인지, 이 여러분들 재배법, 또 가격, 또 이런 거를 여러분들 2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군 임실읍의 치즈마을입니다. 치즈마을의 왕벚꽃나무 농장인데요. 여러분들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거기에다 좋아요까지 한번 짝 눌러주시면 우리 여러분들을 이렇게 사랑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